지퍼백에서 라텍스 장갑을 꺼내고 지퍼백은 삼 단 바구니 안에 담습니다. 라텍스 장갑 착용을 합니다. 알코올 솜통에서 알코올 솜 한 장을 꺼내서 소독 스프레이를 뿌린 다음 모델의 제모할 부위를 털난 방향대로 소독을 합니다. 탈컴 파우더 뚜껑을 외곤에 두고 탈컴 파우더를 들고 내려와서 퍼프에 묻힌 다음 왼손은 고객의 발목 위를 살짝 터치하고 탈컴 파우더는 아래에서 위로 털 반대 방향으로 도포를 합니다. 다시 뚜껑을 덮어서 원위치에 놓고 종이컵 우드 스파츌라를 들고 왁스를 덜어옵니다. 덜어온 허니를 소량 덜어서 수험자 팔 내측 온도 테스트를 한 후 종이컵 바닥에 있는 허니를 종이컵 벽에 쓸어 내린 다음 우드 스파츌라 사, 오 센티미터 길이로 맞춰서 왼손은 살짝 발목을 잡고 우드 스파츌라를 놓은 다음 사십오 도를 유지하면서 십이에서 십사 센티미터까지 내려옵니다. 종이컵 우드 스파츌라는 바로 쓰레기통에 버리고 부직포 위에 일 센티미터 남기고 좌우 일 센티미터를 남기고 부직포를 꾹꾹 눌려준 다음 손을 들은 다음 감독 입회하에 부직포를 뗍니다. 감독이 입회하면 왼손은 발목을 잡고 오른손 아랫부분 긴 부분을 잡고 아래에서 위로 스피드하게 제거를 하고 제거한 부직포는 모델 다리 옆에 놓습니다. 두 번째 부직포를 이용하여 아래에서 위로 허니를 잘 제거해주고 온도 테스트한 부분을 부직포로 제거를 한 다음 쓰레기통에 버립니다. 이때 제모한 부위 안에 모델의 다리 털이 남아있을 경우는 물솜통에서 물솜 한 장, 핀셋을 가지고 와서 남아있는 털을 제거를 합니다. 없을 경우는 이 작업을 생략합니다. soothing gel을 소량 덜어서 가볍게 화장솜에 펼쳐주고 털 난 방향대로 soothing gel을 도포해줍니다. 쓰레기통에 버리고 감독이 티슈로 눌려보고 갔을 경우는 부직포는 다시 외고니에 올려놓습니다. 제모 장갑을 빼고 대타올을 덮어준 다음 중타올을 빼서 모델 머리를 받쳐줄 베개를 만들고 쟁반 위에 올려놓습니다.